사랑하는 예, 구십이만 성남 시민 여러분, 예, 그리고 시민의 눈과 귀가 되어주시라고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우리 언론인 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예, 청룡의 해인 갑진년 새해를 맞아서 하늘을 향해 힘차게 비상하는 용처럼 큰 성취와 소망을 이루는 한 해가 모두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올해는 우리 성남시가 무에서 유를 창조했던 지난 오십 년의 역사 위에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를 굳건히 다지며 성남의 희망찬 미래 오십 년을 여는 새로운 성남의 원년입니다. 민선 팔 기 성남시장으로 취임한 이래 공정과 혁신시정을 통해 공약사업과 역점 시책 등을 투명하고 속도감 있게 추진했다고 자부합니다. 지난해 성남시는 공공과 민간이 주관하는 평가에서 경기도 시군종합평가 우수상, 정부혁신 최고 최초 사례공모 행정안전부 국내 최고상, 지역사회 보장계획 시행평가 보건복지부의 대상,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기도의 최우수상 등 오십 개 분야에서 우리 삼천삼백여 공무원들과 함께 노력한 결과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성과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구십이만 성남 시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 성남이라는 비전을 향해 더 힘껏, 어, 뛰어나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올 한 해는 상서로운 기운을 품은 청룡처럼 강인한 힘과 지혜를, 어, 바탕으로 낡은 것을 새롭게 고쳐가는 제구표심의 시정을 펼치겠습니다. 민선 팔 기 성남시정의 디엔에이는 공정과 상식 그리고 혁신입니다. 지난 일 년 칠 개월 동안 탄탄히 다져온 공정, 상식, 혁신 시정의 토대 위에 선제적이고 창의적인 적극 행정으로 시민 여러분께서 체감할 수 있는 성과 도출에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살기 좋은 희망도시 성남, 기업하기 좋은 사 차 산업특별도시 성남을 만들기 위한 올해 중점 추진 사업과 주요 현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선도하는 첨단 사 차 산업특별도시 새로운 성남의 장을 열어나가겠습니다. 판교밸리에서부터 분당 벤처밸리, 라탑밸리, 하이테크밸리, 위례지구로 이어지는 첨단 산업단지는 성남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를 책임, 책임질 귀중한 자산이며 우리 성남시의 큰 책임이기도 합니다. 아, 정부는 일월 십오일 성남시를 포함한 경기 남부 지역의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의 일환으로 팹리스 기업 사십삼 퍼센트가 밀집한 판교에 에이아이 반도체 알앤디 허브를 조성하는 K클라우드 프로젝트 추진을 공식화해서 발표했습니다.
성남시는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위해 야탑밸리에 구백십사억 원을 투입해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베드 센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제삼 판교에는 반도체 특화 사 차 산업기술 연구단지 조성을 추진합니다. 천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반도체 기업을 유치하고 연구센터와 지원, 지원시설 등을 구축하는 사업을 올해 착수합니다. 팹리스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시스템 반도체 인력 양성 사업은 올해부터 교육 인원을 삼십 명이었던 것을 백 명으로 대폭 확대했습니다. 지금까지 총교육생 육십 명 중 사십육 명이 취업할 정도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정부의 K-클라우드 프로젝트가 이천삼십 년 완-, 완료되면 성남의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와 맞물려서 판교에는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에이아이 반도체 알앤디, 알앤디 허브가 조성되리라 확신합니다. 위례지구에는 사 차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을 위해 포스코홀딩스를 우리 시에서 기업 추천 대상자로 최종 선정해서 작년 십이월 엘에이치와 토지 매매 계약을 포스코홀딩스가 했습니다. 위례지구는 첨단 기술과 고급 인력이 상주하는 성남시 사 차 산업 클러스터의 핵심 지역으로 부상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카이스트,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성균관대, 가천대, 반도체공학회 등 반도체 관련 열 개 산학연 기관들과 판교밸리, 야탑밸리 일원의 성남 반도체 강소연, 강소연구특별, 아니, 강소연구개발 특구 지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내년 하반기 특구 지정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특별도시 성남시는 지난해 국토교통부 모빌리티 특화도시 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되어서 내년까지 중원구 성남동 모란역 일대에 자율주행 셔틀 시범 운영을 비롯한 첨단 모빌리티 통합교통 서비스를 도입합니다. 성남시는 영국 표준협회의 스마트도시 국제인증을 받은 데 이어 국토교통부로부터 스마트도시 국내 인증을 받아 세계 수준의 스마트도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도시 글로벌 지수를 높여주는 최첨단 복합 마이스로 사람과 기업을 잇는 열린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백현마이스 개발 사업은 끝까지 공정하고 투명하게 시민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여서 올해부터 정상 궤도에 올라섰습니다. 사업 무산의 배수진을 치고 오직 성남시 이익을 최선, 이익, 이익의 최선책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민간 참여사가 연대 책임을 수용하지 않겠다고 하였다가 우리 성남시에 끝까지 책임지고 또 사업 무산을 감수하더라도 하더라도 시익을 대변하는 성남시 입장으로 사, 사업 마감 며칠 앞두고 연대 책임을, 어, 지겠다는 그런 컨소시엄의 결정을 관철해서 이끌어냈습니다. 공정과 상식의 원칙을, 어, 시민과 함께, 어, 또 시민의 이익을 위해서 지켜낸 결과였습니다. 이로써 성남시는 공공기여와 토지 매각 대금 개발 이익을 합쳐서, 어, 총 사업비 육조 이천억 중에 삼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조 사천억 원의 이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천삼십 년 개발이 완료되면 성남시에는 서울의 코엑스보다 현대화된 최첨단 복합 성남형 마이스 단지가 들어서게 됩니다. 성남시의 사람과 기업이 모이면서 백현 마이스는 도시 광장의 의미를 더한 마이스퀘어로서 사 차 산업특별도시를 선도하며 성남시 글로벌 지수를 더욱 높여주게 될 것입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국내외 최고 주요 연구기관을 유치하여 글로벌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올 일월 미국에서 열린 씨이에스 이공이사 현장에서 글로벌 도시 성남시의 희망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어, 단독관인 씨이에스 성남관을 열었는데 참여한 이십사 개 성남 기업은 삼 대 일의 경쟁력을 뚫고 참여한 결과 천사백오십오억 원의 수출 계약고를 올리고 수출 상담액은 전년 대비 세 배로 증가한 이천칠백사십팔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성남 소재 열다섯 개 기업은 씨이에스 혁신상을 받아 글로벌 기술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작년 유월 미국 엘에이 인근의 풀러턴시에 개관한 성남 비즈니스 센터에는 관내 오십일 개 기업이 온오프라인으로, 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유망제품 발굴, 인증 컨설, 컨설팅 등 다양한 사업 추진으로 해외 진출 기반을 마련하고 성과를 더욱 가시화하도록 힘쓰겠습니다. 성남의 국제화를 위해 국내외 유수 연구기관과 교육기관 등을 적극 유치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판교 내 유휴부지에 카이스트 성남 에이아이 연구원을 유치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이월 일일, 지난 이월 일일 체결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에이아이 연구원의 빠른 설립을 위해서 관련 법령 범위 내에서 모든 지원을 다할 것입니다. 인공지능 부문 세계 일 위 명문대학인 미국의 카네기 멜론대의 엔터테인먼트 기술센터, 일명 이티씨 캠퍼스의 판교 유치에도 힘쓰겠습니다. 카네기 멜론대의 혁신 디엔에이를 판교 이식하면 성남은 세계적 수준의 인재와 첨단 산업 육성도시로서 비약적인 발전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성균관대학의 혁신 알앤디 센터를, 어, 정자동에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 캠퍼스를 판교에 유치하려고 또 합니다. 혁신 알앤디 센터는 작년 성균관대 총장이 직접 성남시청을 방문해서 시스템 반도체 설계 아카데미와 설계 연구센터 신설을 제의해서 현재, 어, 논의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통팔달 교통망을 갖춘 일 등급 안전도시로 청년의 꿈이 실현되고 문화와 휴식이 공존하는 명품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작년에 정자교 인도부 붕괴 사고 이후 탄천 열아홉 개 교량에 대해 정밀 안전진단을 실시했습니다. 정자교를 비롯해 보도부 재설치가 필요한 열네 개 교량은 재가설 공사를 진행해서 올해 연말 내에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일월 십팔일 통행안을 재개한 수내교는, 어, 즉 팔 차선을 그대로 이용하면서 시민 불편이 없이 내년 십이월까지 단계적으로 전면 개축을 하게 됩니다. 수정, 중원, 분당 세 개구 소속 육백팔십오 명으로 구성된 성남시 기반시설 시민안전감시단도 적극 활동 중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미래의 희망입니다. 야간 보육의 햇님 달림 놀이터를 운영해서 저출산 기조를 극복하고 아이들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작년 십이월 성남시 임신출산 지원에 관한 조례를 개정해서 임신, 출산, 양육을 지원하고 시민의 보건 향상과 건강보호를 위한 제도적 기반을, 어, 여러 제도로 마련했습니다. 미혼 청춘 남녀 결혼 장려 시책인 솔로몬의 선택은 작년에 오 회, 오 회를 시행했는데 총 구십구 쌍, 어, 매칭률 사십삼 퍼센트의 높은 커플을 탄생시켰습니다. 올해에도, 어, 청년층의 수요와 관심을 충족시키는 프로그램으로서 총 다섯 번의 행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 성남시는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하고 결혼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 조성에 앞장서겠습니다. 청년은 우리 사회의 성남시의 미래입니다. 청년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창업할 수 있도록 올해 십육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서 청년 창업을 특별히 지원합니다. 일 인당 백만 원까지 자격증 취득 수강료를 지원하는 미취업 청년 지원 사업도 올해 계속됩니다. 이공삼공, 어, 청년 직장인들이 성남시에 거주하고 창업할 수 있도록 성남형 청년 주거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이천이십구 년까지 판교 벗들 저류지를 디지털 복합단지로 개발해서 청년 창업지원 주택을 최대 삼백오십 가구까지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디지털 복합단지는, 어, 판교의 랜드마크로서, 어, 멋진, 어, 건축물을 저희가 설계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판교 봇들 저류지 친수형 디지털 복합개발 사업 추진을 위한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에 대한 공고가 내일 육 일까지 진행됩니다. 개발이 완료되면 봇들 저류지는 청년 창업지원주택단지를 비롯해 운중천 수변도서관, 게임 캐릭터 전시 판매, 코스튬 대여, 엘이디 스크린 등으로 구성된 젊음의 거리로 크게 변모합니다. 청년 역점 사업으로 역동적인 청년 도시 성남을 위해 성남에서 태어나거나 어린 시절을 보낸 청년들이 다시 성남으로 돌아오는 새로운 청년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성남시 싱크탱크의 성남시정연구원, 청년 업무 관련 부서 등을 총망라해서 범 성남시 청년그룹 육성 티에프를 구성하여 획기적인 청년 지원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산성대로 일대의 선진교통 시스템인 에스비알티인 중앙버스 전용 차로를 설치하여서 교통운영 체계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올해 십이월까지 남한성 입구에서 모란역까지 일 단계 공사를, 내년에는 모란역에서 복정역까지 이 단계 공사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또한 추후 성남대로에도, 어, 중앙버스 전용 차로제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천역에서 복정역 남위례역을 잇는 위례트램은 내년 구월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위례 삼동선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 작년 말 선정되었습니다. 팔 호선 연장은 올해 예타 신청을 재신청하겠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연장은 올해 구월까지 성남시 포함한 네 개 도시와 함께 사전타당성 조사 공동 용역을 진행하고 하게 됩니다. 지티엑스에이 성남역은 올 삼월에 개통됩니다. 환승센터 건설을 위한 용역은 올 시월까지 마무리하고 하게 됩니다. 트램 일 호선과 이 호선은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의 눈높이 맞춤형 정책인 맨발 황토길 조성 사업은 작년에 여섯 곳에 개장한 데 이어 올해는 산성공원, 판교 화랑공원, 황송공원, 야탑, 또 희망대공원, 또 구미동 공공용지의 연장 등 여섯 곳을 추가 조성하게 됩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중앙보행통로 칠백오십 미터에서 조성되는 판교 콘텐츠 거리가 올해 칠월 완공됩니다. 판교 테크노밸리가 게임산업 집적지에서 콘텐츠 문화 중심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게 됩니다.
작년 첫 해를 맞은 성남 페스티벌은 올해도 계속됩니다. 설문조사 등으로 수렴한 시민 의견을 토대로 성남의 사 차 산업과 융합된 브랜드 축제로, 어, 업그레이드하여 성남 대표 축제, 고품, 고, 고품격 축제를 시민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먼저 돌보고 원도심과 신도시가 균형 발전하는 조화로운 성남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올해 성남시 의료원은 대학병원 위탁을 통해 우수한 의료진을 안정적으로 확보하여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학병원급 의료원, 시민이 믿고 찾는 의료원으로 거듭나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중 유수의 대학병원과 위탁 운영을 추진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분당구 보건소는 준공된 지 삼십 년이 지나고 노후화되고 협소합니다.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은 현 위치에 이십구 년까지 지상 십 층 규모로 신축할 예정입니다. 어르신 일자리는 종전보다 <clears throat> 삼십 퍼센트 늘려서 어르신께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장애인 택시 바우처 할인율은 칠십오 퍼센트로 확대합니다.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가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저상버스 도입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도심인 수정구 수진동에 운영 중인 수도권 최초의 시립동물병원을 분당에 올해 추가로 조성합니다. 보훈회관과 현충탑 이전은 보훈가족의 숙원사업입니다. 현충탑은 올 십일월까지 성남시청 부지 내로 이전하겠습니다. 보훈회관은 태평사동 뒷골목에서 성남시청 주변으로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확대 이전하겠습니다. 내년 이십오 년 이전 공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남시는 참전 유공자 배우자에게 월 십만 원 복지수당, 어, 그리고 요금의 칠십오 퍼센트까지 지원해주는 국가유공자 택시비 지원 등 보훈 문화 복지 확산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원도심과 분당 지역 주민의 숙원 사업입니다. 일기 분당 신도시 재건축을 신속히 추진해서 주거환경 개선, 시민들의 주거복지 향상을 적극 도모하겠습니다. 수정구와 중원구 재개발을 통해서 시민 삶의 질을 높이고 원도심의 활력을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 올 사월 시행을 앞두고 지난달 성남시청에서 성남시가 주최하여 시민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신속한 분당 신도시 정비를 위한 주민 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이주단지 조성을 위해서 보존가치가 낮은 개발 제한구역 해제 등 규제 완화 요구와 분당 신도시 정비의 발빠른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내년부터 이주단지 선 조성에 앞장서서 시민 기대에 부응하는 정비사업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 일월 십일 정부 관계부처 합동으로 발표한 주택 공급 확대 및 건설경기 보완 방안의 일환으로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사업 주체 구성 조기화, 정비사업 요건 완화 등 구체적 제도 개선에 발맞춰서 정비사업 소요기간 단축을 위한 절차 간소화와 추진 요건 완화를 기본계획에서 적극 반영 수립해 나가겠습니다. 고도 제한 완화를 위한 전문 용역을 추진하는 중입니다. 이천이 년, 이천십 년, 어, 일, 이 차 고도 제한 완화를 또 교훈을 삼아서, 어, 제삼 차인 이번 고도 제한 완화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엘에이치와 사업시행협약을 맺은 신흥삼, 태평 삼 구역의 재개발 사업을 빠르게 추진하겠습니다. 상교 삼 구역은 조속한 시일 내에, 에, 협의가 다 만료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올해도 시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에 성실히 귀 기울이는 소통 행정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장 직속의, 아, 소통관과 문자소통 서비스인, 아, 시장에게 바란다 바로 문자 서비스를 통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다양한 민원을, 아, 폭넓게 듣고 빠른 시간 내 해결해 오도록 했는데, 이런 소통 행정은 올해 더욱, 예, 소통관 제도를 통해서 더욱, 아, 발빠르게 폭넓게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팔 기 삼 년차를 맞은, 어, 오늘의 성남시정은 사 차 산업특별도시의 견인 동력을 하나하나 갖추면서 새로운 성남을 향한 튼튼한 뼈대 기초를 세웠습니다. 올해부터 주요 사업들이 본격 성과를 내게 됩니다. 오직 성남 시민과, 어, 우리 성남시만을 생각하고 희망의 미래 오십 년을, 어, 새롭게 써나가는 새로운 성남의 길로 함께 힘차게 달려나갑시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어, 청룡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